이재명과 조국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려 하고 하야를 주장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들의 목적은 바로 자신들의 구속 및 사법 처리를 막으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오늘 드러난 사건을 통해 극명하게 확인되었습니다. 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상황에 대해 정국을 수습해야 한다는 이유로 십이월 십이일에 예정된 대법원 판결을 연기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될 경우 자신이 재판을 질질 끌어가며 구속되지 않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조국의 이러한 행동은 마치 자신이 처한 상황을 최대한 유리하게 바꾸려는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판이 임박한 상황에서 그 결과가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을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역시 자신의 재판이 임박하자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 탄핵과 계엄 상황을 활용하고 있는 모습이 매우 뚜렷합니다. 이들은 서로의 상황을 이용해 자신들의 구속을 피하려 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이해관계에 국한되지 않고 정치적 계산이 깔린 복잡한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이러한 시도들에 대한 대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과 조국 등은 사법부를 압박하고 재판을 뒤집으려 하고 있으며 검찰과 사법기구를 무력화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은 오늘 대법원에 상고심 선고일 연기 신청서를 제출했으며 그 이유는 비상 상황에 따른 혼란 정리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매우 기가 막힌 일입니다. 마치 기업의 직원이 내가 일이 많으니 선고일을 미뤄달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말도 안 되는 주장으로 법적 절차를 무시하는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러한 상황을 알고 있으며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통해 돌파구를 마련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추측이 돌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이 쉽게 계엄 사태를 선포한 것은 의도된 시나리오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넘어 대한민국의 정치적 구조와 권력의 흐름을 변화시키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조국은 오늘 선고 연기를 요청하며 자신의 의원직이 박탈될 위험을 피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재명의 전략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은 현재 상황을 이용해 정치적 논리를 강화하고 있으며 자신이 구속되지 않기 위해 사법부를 압박하고 검찰에 대한 탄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개인의 생존을 넘어 정치적 반대 세력에 대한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조국의 신청서를 검토하고 선고를 연기할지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요청이 과연 정당한지 의문입니다. 이재명의 대장동 재판도 예정되어 있으며 그는 재판에 출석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회 일정을 이유로 재판을 미룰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이는 법의 공정성을 훼손하는 행위로 결국에는 국민의 신뢰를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김용현 국방장관에 대한 탄핵안도 제출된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위해 헌법재판관 추천 속도를 내고 있으며 언론들은 부정적인 여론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와 유사한 양상입니다. 결국 이재명과 조국은 자신들의 구속을 피하기 위해 이와 같은 상황을 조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조국의 선고 연기 요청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조국과 이재명이 과연 어떤 정치적 계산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대한민국 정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위해 법과 제도를 악용하고 있으며 이는 민주주의의 근본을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러한 사태를 지켜보며 국민으로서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정치적 이해관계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한 정의와 공정을 위해 목소리를 내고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조국의 선고 연기 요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